브라마 암수 구별하기. 이놈 보이시죠? 이놈이 쓴놈이에요. 예, 요놈이 암놈. 크면서 문양이 변합니다. 그렇죠. 가슴에 문양이 변해요. 지금 보시면 순놈 보시면 순놈 앞가슴은 이렇게 생겼어요. 암놈 앞가슴은 이렇게. 여기 암수 구별이에요. 저기도 보시면 암놈이 암놈 되겠죠. 쟤도 크면. 순놈들은 보면 크기가 이렇게 약간 더 큰 반면 암놈들은 보면 이렇게 잔 무늬가 이렇게 무늬가 자라요. 이렇게 깃털이 완전 다르죠. 이게 크면 성조가 되면 이제 암순놈이 달라지는 거예요. 저기 보이는 이놈도 암놈 되겠죠. 이렇게 보면 모양이 변합니다. 무늬가 변해요. 무늬가.